자, 여러분 킹아 볼링킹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킹아, 아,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 자, 여러분 처음 뵙겠어요. 오늘 저희가 온 이유는요, 요 바로 앞에 보이는 요 볼 때문에 왔고요.
어, 잠시만요. 좀 소개를 먼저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.
어, 소개는 오늘 안 하고 오늘은 볼 소개를 할게요.
아, 네.
아시겠나요?
네.
우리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
맞습니다.
자, 바로 볼 소개를 할게요. 요 볼은 에보나이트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옴니라는 볼이에요. 옴니. 옴니 써봤지?
저 안 써봤어요.
아, 옴니 안 써봤어?
네. 네. 보는 것만 봤는데 아주 강력한 볼입니다. 옴니. 그 전작은 아주 강력했어요.
그게 맞아요. 옴니 전작은 펄볼인데 뒤에서 되게 강력했는데 뭐 요거는 전 영상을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재미있을 것 같아서 갖고 온 게 브런스윅이 에보나이트를 인수하게 됐어요. 그러면서 두 회사의 기술이 하나로 합쳐져서 처음 나온 볼이에요. 뭐가 합쳐졌냐면 외피 같은 경우에는 에보나이트, 그리고 안에 들어가는 이너 쉘과 코어는 브런스윅 걸 썼어요. 개인적으로 저는 예전에는 코어가 중요하지만 요즘엔 외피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는 에보나이트 볼이 맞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. 이름만 그냥 옴니를 갖다 쓴 게 아니라 에보나이트의 피가 흐르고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. 어때?
음, 뭐 사실 아직 안 굴려봐서 잘 모르겠는데 피가 사실 좀 흘렀으면은 좋겠네요.
그건 저도 맞아요.
네.
그래서 이 볼을 간략하게 그냥 소개를 해드리자면 알지랑 뭐 이런 것들 있죠. 이런 것들은 어차피 지공사가 알아야 될 거고 볼러들은 여기까지는 모르셔도 사실 크게 지장이 없으세요. 단지 그냥 요 볼은 오백, 이천 방으로 마감 처리가 돼 있다, 뭐 요 정도만 아시면 여러분들이 볼 굴리는데 전혀 지장이 없으세요. 뭐 알지 값이 어떻고 이런 거는 사실 지공할 때 계산을 해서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치는 스타일도 다 다르고, 그래서 요거는 저희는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. 아, 요 볼이 제일 중요한 게 뭔 줄 알아?
전 잘 아마추어라 잘 모르겠는데.
어, 이 볼은 아마추어라고 해서 잘 모르는 게 아니라 제일 중요한 게 뭐냐? 자, 요게 자매품으로 따라옵니다.
자, 저는 이 티셔츠가 껴주는 게 뭐 사람들은 이게 볼 성능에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. 볼의 가격에 있어서 다른 볼과 비교했을 때 성능이 큰 차이가 없는데 이게 티셔츠가 따라온다는 거는 가성비가 좋다는 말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좀 권하는 편이고요. 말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 보고 와서 다시 얘기를 할게요. 어떻게? 바로 치러 갈까요?
아, 그럼 바로 치러 가시죠.
어, 치러 가기 전에 하나. 이 친구는 덤니스로 치고 저는 약간 정통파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두 사람이 치는 걸 따로따로 비교해서 볼이 어떻게 굴러가는지에 대해서 한번 차이를 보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더 재미있을 것 같고요. 그러면 저도 기대가 되니까 빠르게 뚫고 볼링장으로 가겠습니다. 그러면은 가볼까요? 자, 뾰로롱. 자, 여러분 지금 영상 보셨죠? 저희가 지금 볼 치고 왔는데, 자, 어땠어, 성길아?
음, 일단은 좋았어요.
볼 좋은 거는 영상 보신 분들 다 알아. 그게 너가 느낀 점을 얘기해봐.
음, 일단은 아주 컨트롤이 편합니다. 제가 사실 뒤에서 좀 까부는 볼, 그러니까 한 번으로 막 팍 치고 들어오는 볼들을 별로 이렇게 조-, 선호를 하지, 하지 않는데, 음, 아주 부드럽게 잘 들어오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바깥쪽 미스를 제가 아주 많이 하는 편입니다. 근데 바깥쪽 미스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알아서 잘 찾아서 들어가요. 일, 삼 번 포켓으로.
음,
그래서 저는 아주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.
제가 느낀, 느낀 점은요, 지금 요 친구가 얘기를 했을 때는 뒤에가 좀 순하다고 표현을 했잖아요. 저는 오히려 그렇게 순하게, 그러니까 순하지만 순함 안에 날카로움을 갖고 있다고 느꼈거든요. 왜냐면 이 solid 볼이 그 요 정도로 바깥으로 내보냈다가 들어오는 게 날카로움을 내포하고 있지 않으면 그렇게 들어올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요거는 관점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은데, 근데 컨트롤이 쉬웠다는 얘기는 저도 인정합니다. 왜냐면 공이 보내주는 대로 그냥 다 들어와요. 바깥으로 오히려 너무 보내줘도 들어와 버리니까 컨트롤이 너무 쉬운 거죠. 그래서 요 볼을 제가 만약에 시합을 갖고 간다 치면 length를 조금 더 잡아서 약간 드라이해져도 칠 수 있게끔, 마찰이, 마찰이 너무 강해서 뒤에서 그 풀리는 정도를 약간 늦춰서 갖고 갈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이 볼을 선택하신다면 그냥 무난하게 뚫으시면 고득점은 쉽게, 너무 쉽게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요 볼이 어디에서 떨어지고 어디에서 꺾이고 요런 거는 구질과 사람의 스피드의 차이로 인해서 보기가 쉽지가 않고요. 그래서 저희는 그런 설명은 안 하고 이 볼에 대한 느낌만 가져와서 여러분한테 그냥 이렇게 그냥 느낌적인 느낌만 전해드리는 거예요. 왜냐면 굴러가는 걸 보고 봤을 때 판단하는 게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. 근데 거기에서 저희가 느낀 점만 더해드리는 거예요. 그래, 어, 얘기해도 되지.
제가 한마디 더 해도 될까요? 아, 일단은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점이 제가 이 공 가지고 오랜만에 에버를 한 이백이십을 친 것 같아요. 다섯 게임 정도로 쳤는데 제가 평소에 요즘에 너무 못 쳤는데 이 공 뚫고 나서 약간 좀 볼링 권태기를 이겨냈습니다.
사실 이 얘기가 뭐냐면요, 그냥 미스를 많이 받아줬단 얘기예요. 제가 영상 찍으면서 봤는데 그냥 뭐 볼이 다 해결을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볼은 그냥 전천후 느낌으로 하나 정도는 갖고 계시면 티셔츠도 주니까 가성비적으로는 최고가 아니지 싶어요. 이 볼은 성공작 시리즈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전작인 옴니 펄보다 저는 더 활용도가 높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저희 코멘트는 뭐 요 정도면 될 것 같고요. 여러분들이 직접 쳐보시고 저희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르게 느끼시는 분들은 댓글 주세요. 그러면 저희가 어 뭐 영상도 이메일도 받아서 저희가 코멘트를 달아 드릴 테니까요. 뭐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때?
네, 뭐 일단은 많이 질책도 해주시고 많이 뭐 코멘트도 달아주시면 바로바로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.
그래, 그래 저희가 이게 첫 영상인데 어땠어? 첫 영상?
어, 생각보다 많이 힘, 힘듭니다. 그 유튜버 분들이 아주 대단하시다는 걸 느끼었습니다.
어, 저도 좀 대단하시다고 느꼈는데요. 요게 생각보다 이 느낌을 전해드리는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-, 다른 볼러분들은 최대한 객관적인 것 같은데 저희는 최대한 감성적인 걸로 한번 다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어쨌든 볼링은 내가 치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감성으로 얘기를 해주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기 때문에, 뭐 물론 전문적인 거를 좀 원하신다면 댓글 주시면 그렇게도 충분히 해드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요. 조금 더 재미있게 영상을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, 아! 제일 중요한 거!
네. 어, 구독과
좋아요 해주세요. 즐겨찾기 돼요.